이 show가 사형식 동사가 되기 때문에 여기가 간접 목적어, 이쪽이 직접 목적어입니다. 얘네에게 이것을 뭐 얘를 삼형식으로 쓰고 싶으면 요 놈을 앞으로 빼오고 뒤에 to his experimental subjects, 그러니까 전치사 to를 쓰면 되겠죠. 지금은 쓰면 안 되고 요걸 앞으로 가져오면, show 뒤로 가져오면 얘를 뒤로 돌릴 때 to를 쓰면 됩니다. Rising and falling은 지금 현재 분사고요. 얘는 자동사기 때문에 다 pp는 안 되고 주격관대라는 동사 시제가 과거니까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That rose and fell. 얘를 지금 raising 쓰면 다 틀립니다. 얘는 지금 자동사고 이렇게 쓰면 다 틀리고요. 얘도 fell이 타동사 뜻이 있어요. 그래서 falling 하면 다 틀립니다. fell은 누구누구를 넘어뜨리다라는 뜻이에요. 이렇게는 안 돼요. 자, 됐고 여기 보면 이 told도 사형식이 되니까 얘에게 that절을 그 뒤에 완전하죠. 지금 목적어까지 what으로 바꾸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간접 목적어, 이 that 뒤에는 다 직접 목적어예요. 그리고 ask 목적어 to 동사죠. 의주동, 의문사, 주어, 동사. 그 다음에 asked와 offered가 병렬이고요. offer가 또 사형식이 되니까 누구에게 무엇을 if 다음에 과거 썼죠. 여기가 지금 가정법은 아니고 이게 과거 얘기이기 때문에 여기는 offered잖아요. would offer가 아니고 offered if came. 그 의주동도 있었고 뭐 조건절이긴 하지만 ask 목적어 to 동사 의주동 if 주어 came 뭐 요거는 서술형도 어법이 3개나 있으니까 충분히 가능하고 여기 보면 우슈쿠마 원형 if 주어 과거, 우슈쿠마 원형 if 주어 과거, 여기는 were, 여기는 was. 얘네 다 가정법은 아닌데요. 과거 시제 시간 조건절이죠. 그렇지만 이 형태는 중요합니다. would 원형 if 주어 과거, 여기다 had pp 이런 거 쓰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도 우슈쿠마 원형 if 주어 과거, 이 형태는 중요해요. 형태는 그대로 맞춰야 돼. 이게 가정법 과거냐 시간 조건 부사절이냐 안 물어봐요. 이 형태가 중요하다고. 얘는 접속사 that 주어 동사 목적어 what으로 바꾸면 안 되고 마찬가지입니다. 주어 자동사죠. raise, 뭐 raised가 아니지 뭐야. 이렇게 raise 쓰면 틀립니다. would raise, raise는 타동사니까요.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에 let 목적어 원형 to 동사는 ing 쓰면 틀리겠죠. 어법은 완전 가능합니다. 어법은 완전 가능하고 완전 좋아요. 내용 한번 볼게요. 연구. 연구하면 뭐가 제일 중요하죠? 결과죠? 결과 여기 있어요.
자, 연구에서 가이 메이레즈는 동격이죠. 행동 경제학자인데 보여줬대. 그의 실험 대상자들한테 가격표를 보여줬나봐. 오르고 떨어지는 시간이 가면서. 그래프는 실제로는 과거 변화에 관한 것이죠. 이게 지금 of가 about의 의미죠. 주식시장에. 근데 메이웨즈가 말했대요. 사람들한테 그래프가 보여주는 거라고. 최근의 변화를. 그 미래 가격의 최근의 변화를 좀 시제 다 과거입니다. 과거, 과거, 과거. 그가 요청했대요. 각각의 사람, each 다음에 단수입니다. 예측해 보라고. 어디로 가격이 이동할 거냐. 그 다음엔. 그리고 제안했대요. 그들한테 보상을 제공했대. 만약 그들의 예측이 사실이 되면. 근데 메이웨즈가 또한 나눴다. 참가자들을 두 분류로 나눴어. 농부와 제빵사로. 농부는 보너스, 엑스트라니까 추가로 보상받아. 만약 밀 가격이 높아지면. 제빵사는 보너스를 받게 될 거야? 얻게 될 거야? 밀 가격이 싸지면. 정반대 입장인 거죠. 그러니까 대상자가 얻을 거야. 두 개의 개별적 보상을. 하나는 정확한 예측에 관한 것이고 그리고 보너스인데 만약 밀 가격이 이동한다면 그들의 방향, 내가 농부라면 밀 가격이 높아지면 보너스, 내가 제빵사라면 밀 가격이 싸지면 보너스. 각 입장에 따라 추가 보너스가 있겠죠. 메이레즈가 발견했다. 예측, 보너스의 예측 영향을 준대. 예측 그 자체. 얘는 강조용법입니다. 없어도 돼요. 농부들은 바랬고 예측했대. 밀 가격이 오를 거라고. 과거니까 would 쓰죠. will 쓰지 않죠. 제빵사는 바랬고 예측했어요. 정반대, 정반대 밀 가격이 떨어질 거라고. 그들은 그들의 희망이 영향을 주게 했죠. 그들의 추론에. 한 번 더 해볼게. 연구했는데 가격표를 보여준 거야. 이거 원래 옛날 주식 가격표인데 이거 최근 거라고 말해준 거야. 밀 가격에. 자, 가격 다음에 어디로 움직일까 예측해봐 라고 한 거죠. 예측 맞으면 보상해줄게. 근데 여기다 변수를 또 주죠. 추가적인 건 두 분류로 나눠요. 한쪽은 농부, 한쪽은 제빵사. 농부는 밀가격 올라가면 이득인 거야. 내가 파는 거니까. 제빵사는 밀가격이 떨어져야 이득인 거죠. 추가 보너스를 받게 돼요. 그러니까 보상은 두 개인 거야. 참가자들은 정확한 예측과 밀가격이 자신이 배정받은 역할, 농부면 밀가격이 오르면 좋고, 제빵사면 밀가격이 떨어지면 좋고, 이런 거에 대한 추가를 받을 수 있대. 두 개를 받는 거죠, 보상을. 발견한 거. 최종 결과는 뭐냐면 보너스의 예측이 예측 그 자체에 영향을 준다.
농부 입장에 있는 그 대상자들은 밀가격 오를 거라고 예측했고요. 제빵사 애들은 정반대, 밀가격 떨어질 걸 예측했대요. 그들의 소망이 그들의 추론에 영향을 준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입장에 따라서 소망이 추론에 영향을 준 거죠. 이쪽이 이제 주제 부분이고요. 이거는 뭐 대의 파악 다 가능하죠. 순서 삽입도 너무 좋습니다. 연결사도 좋아요. 얘는 문제 내기에는 엄청 좋은 지문입니다. 구조도 단단하고 어법도 좋고요. 너무 좋습니다. 꼭 한번 다시 정리하세요. 이거 굉장히 문제 내기가 좋은 지문이다. 내용 어렵지 않잖아요. 문제 내기가 엄청 좋아요. 그리고 애초에 40번이니까 요 요약문 가지고 서술형 내도 되거든요. 그래서 뭐 요약문은 간단하게 좀 정리해 보면 마지막 포인트에 있는 거여가지고 참가자들 있잖아. 가격 변화 예측해 보라고 했어. 밀 가격의 변화를. 그럼 그들이 가격이 어디로 갈지를 바라는지 그게 그 그룹이 속해 있는 것에 따라 결정되는 겁니다. 그게 예측에 영향을 줘요. 다시 가격 변화 예측해봐 하면 그 참가자가 어느 그룹에 속해 있는지에 따라서 그들의 예측에 영향을 주게 돼요. 그들의 소망이 추론에 영향을 준다고 했으니까. 자, 그 정도 내용으로 서술형도 충분히 가능해요. 주제문 쓰는 것도 좋고. 다양하게 출제 가능합니다. 네, 꼭 한번 다시 정리하세요. 수고했습니다.